우리가 구연산으로 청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연산으로 청소하는 거랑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입니다. 오늘은 싱크대 청소를 해볼 건데요. 싱크대 청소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옆부분들은 평상시에 청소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청소를 할 때 신경 써서 닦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수전 쪽 청소입니다. 이 수전 쪽도 평상시에는 잘 닦아주지 않기 때문에 항상 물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꼭 신경을 써서 청소를 진행해야 합니다. 오늘 청소를 진행을 할 때는 수세미를 가지고 청소를 할 건데요. 청소 약품은 이제 욕실 청소 약품을 가지고 청소를 진행을 할 겁니다. 욕실 청소 약품들 같은 경우는 보통 산성으로 많이 되어져 있어서 물때를 제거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물을 살짝 틀어가지고 수세미를 먼저 살짝 적셔줍니다. 그 다음에 욕실 청소 약품을 이제 충분하게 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욕실 청소 약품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문질러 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 옆부분들 충분히 잘 문질러 주시고 평상시에 잘 닦지 않는 틈들을 신경을 좀 많이 써주면 됩니다. 근데 제일 처음에는 약품이 전체적으로 묻혀진다라는 느낌으로 먼저 닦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 약품 자체가 물때를 제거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훨씬 더 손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전 쪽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수전 쪽은 조금 더 약품 기운을 가지고 묻혀서 이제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근데 항상 모든 표면들 청소를 할 때는 강하게 문지르는 것보다는 조금 부드럽게 문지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부드럽게 문질러서 청소가 잘 되지 않았을 때 그 스팟만, 한 부분만 조금 더 강하게 문질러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약품을 가지고 약품 자체가 일을 하게 하면서 청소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청소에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스타일로도 청소를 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문질러 주신 다음에요. 지금 이건 줄눈 브러쉬인데요. 줄눈 청소할 때 좋은 딱딱한 브러쉬입니다. 이런 브러쉬를 가지고 틈새들까지 청소를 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청소가 진행이 됩니다. 특히나 이런 틈새 있죠? 이런 부분은 깨끗하더라도 한번 이렇게 문질러 주면 훨씬 더 깔끔하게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틈새들도 한번 문질러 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문질러 줄 때는 이 옆부분들 신경 많이 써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헹궈 주시면 됩니다. 헹궈 주실 때 이게 전체적으로 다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수세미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헹궈주기 힘든 부분들은 물로 흘려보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헹궈 주셨다면 이런 청소용 손걸레를 가지고 물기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물기 제거만 잘해도 항상 깨끗하게 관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기 제거하는 건 꼭 여러분들 습관 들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물기 제거를 할 때 모서리들이나 틈 사이에 혹시나 때가 덜 나간 공간들이 있다면 그 부분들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문질러 주시면 아마 손쉽게 제거가 가능할 겁니다. 네, 이렇게 청소를 한 다음에 코팅 같은 걸 해주면 훨씬 더 표면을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코팅들을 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평상시에 관리를 잘 해주시고 표면 자체가 항상 깔끔하게 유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도로 하는 청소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청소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이제 뭐 코팅이 필요하다면 코팅을 해주기도 하고요. 물때 같은 게 심하게 끼는 공간들이 있다면 이런 스크래퍼 같은 걸 이용을 해서 그 부분들을 긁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항상 깨끗한 싱크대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를 청소를 할 때 락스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청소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락스 같은 경우는 싱크대 표면에 있는 더러운 때들과 이제 곰팡이나 그런 균들을 제거해 주는 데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욕실 청소하는 약품들, 우리가 구연산으로 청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연산으로 청소하는 거랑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욕실 청소할 때 사용하는 약품들의 대다수가 보통 구연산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게 아니면 다른 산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산성으로 되어져 있는 욕실 청소 약품을 가지고 싱크대를 청소를 하게 됐을 때는 눈에 항상 거슬리는 그런 그 물때 있잖아요. 그런 물때들을 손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런 방법으로 청소를 진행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때가 낀다거나 곰팡이가 끼려고 한다 이럴 때에는 락스를 이용을 해서 청소를 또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약품을 적절한 위치에 적당한 약품을 사용하는 거, 그런 방법들을 알았을 때는 여러분들의 청소가 정말로 간단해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릭이었습니다.